구청장실. 이게 약속을 안 잡고 와서 만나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이분이 비서신가요? 예.
네.
구청장님이십니까?
아니요, 저는 비서실장이에요.
아, 진짜요?
네. 어떤
다름이 아니고, 그, 유기동물, 그, 동물법인들이랑 손잡고서 지금 아이들 여기, <clears throat> 그 위탁보호소, 여기 있는 아이들을 좀, 그 문제들을 이슈화시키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근데 그 계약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경제정책과 과장님이 되게 미온적으로 대응을 하셔갖고 누구나 거기에 사람을 찍으면 문제지만 아이들을 찍으려고 거기를 들어갔는데 거기 들어오는 자체가 불법이라고 경찰에 신고를 한다고 제가 먼저 112에 신고했더니 여기로 오라 그래서 왔어요.
일로요?
꼭 여기가 아니고 이제 지자체, 예, 지자체로 오라 그래서, 예.
제가 좀 여기로 안내 좀 해드리면 될까요?
아니, 과장님 미온적으로 대응하신다니까요. 그럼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래도 제가 요걸 상담해드릴 분을 내가 안내 좀 해드릴게요.
그 윗분으로요?
아니, 여기 오시면.
예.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그럼 구청장님을 뵈려면은 며칠 전에 얘기를 해야 되나요?
지금 <laughs> 왜 말씀을 안 해보세요?
예? 예?
네.
아니, 대략적으로 맨날 바쁘시니까.
가서 제가 가서.
예? 일단 면담 신청을 할게요. 여기 좀 이따가. 예.